아이이피 디지털 미니금고 i3000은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십삼 곱하기 십칠 곱하기 십칠 센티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는 책상이나 서랍 속에 쏙 들어가며 이 점 팔 킬로그램의 경량으로 이동도 간편합니다. 버튼 잠금 방식은 사용이 직관적이고 안전성을 높여주죠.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의 견고함과 실용성을 극찬하며 소중한 개인 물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만족하고 있습니다. 블랙 계열의 모던한 색상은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세련된 느낌을 더해 줍니다. 손쉬운 설치와 합리적인 가격까지 아이이피 디지털 미니 금고는 실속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몽돌 디지털 안전금고 일곱 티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보안 기능을 겸비한 제품입니다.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외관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사이즈도 아담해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. 특히 터치패드 잠금 방식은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점 칠 킬로그램의 경량화된 구조 덕분에 이동도 간편하며 소중한 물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믿음직한 파트너로 손색이 없습니다. 설치도 간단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몽돌 디지털 안전금고 일곱 티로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. 디프로매트 가정용 금고 콤비 시리즈 콤비오는 안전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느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십칠 킬로그램의 중량으로 안정성 또한 뛰어납니다. 버튼 잠금 방식은 사용자 친화적이며 티타늄 블랙 색상은 모던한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. 고객들은 이 금고의 견고함과 세련된 디자인에 감탄하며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신뢰감을 느낀다고 평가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여 배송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작은 공간에 최적화된 디프로매트 콤비오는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